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일상 스케치 민선입니다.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추워졌고 이제 제가 기르는 바위솔들은 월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당에 있고요. 일반 다육이들이랑 요런 애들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간이 좀 있고 이래서 한번 영상을 담아 보려고요. 저희들이 여기 귀촌에서 온 지는 내년 4월이면 이제 3년 되거든요. 3년인데 와서 살면서 느낀 게 처음부터 저희들은 귀촌에서 어떻게 살고 있다, 어떻게 살아야 된다, 이거는 그냥 허상일 뿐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한 3년 정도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귀촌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라든지 단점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지 않나 싶어서 오늘은 저희들이 여기 이제 세 번째 집이거든요. 세 번째 집인데 시골에 이렇게 집을 얻으실 때는 정말 주의를 잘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저희들은 이제 여기 오기 전까지 남의 생일도 저 선물로 해서 전국으로 다녔거든요. 시간 날 때마다 한 일주일씩 이렇게 시간을 내서 텐트에 잠을 자면서 그러면서까지 이렇게 다니면서 해봤는데 그게 정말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3년 동안 그렇게 다니다가 이제 여기 충남 태안으로 이제 여기 오게 됐는데 처음에 저희들은 이제 적응하려는 게 시골집을 얻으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펜션, 요즘은 펜션을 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만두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데 이제 방을 얻어서 한 1년 6개월 정도 살았습니다. 살다가 보니까 조금 여러 가구가 또 이렇게 펜션을 살다 보면 문제점이 조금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또 그 한옥집으로 이사를 와서 한옥에서 거기 사는데 정말 밖에서 볼 때는 너무 좋았습니다. 집도 좋고 조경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주차장도 그렇고 거의 완벽해서 들어갔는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정말 빛 좋은 개살구였습니다. 너무 문제가 많고 그래서 거기는 채 6개월을 못 살고 이사를 왔거든요. 그래서 동네 이제 어르신들한테 바로 거기 마을 회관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얘기를 했어요. 정말 저희들은 다른 데 안 가고 싶고 여기 살고 싶은데 어디 좋은 곳이 없겠냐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그래 여기서 뭐 사는 걸 보니까 참 열심히 사는 것 같고 좋은 어른들이 마음에 들으셨나 봐요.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알아봐 주겠다 이래서 정말 부동산을 안 통하고 동네 어르신들이 이렇게 지금 집을 소개를 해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 4년 계약을 하고 왔는데 집을 얻으실 때는 그 단점은 말을 안 해줍니다. 장점만 얘기해 주지. 그러니까 결국은 단점을 찾는 건 우리 각자의 몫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니면서 아주 꼼꼼한 부분, 이렇게 그런 부분, 보이지 않는 부분을 잘 이렇게 보고 얻으셔야지. 그냥 눈에 드러나는 거 그냥 그런 부분만 보고 했다가는 정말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 힘들었고, 여기도 이제 와서는 집을 수리를 이제 오니까 이제 처음에는 여기도 뭐 보기에 괜찮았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 시골에는 벌레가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약을 이제 한번 치려고 장판을 들켜 보니까 물이 그냥 한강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보일러가 고장나 있는 거를 말을 안 한 거죠. 그래서 주인하고 이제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서 하니까 자기들도 막 황당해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, 그러면은 집을 우리가 보일러를 수리를 안 해주면 우리는 여기 집에 계약을 파기하겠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집주인이 보일러 수리를 다 해줬거든요. 해주고 이제 다른 곳은 이제 뭐 싱크대라든지 뭐 부엌에 타일을 손보고 페인트 칠하는 건 여기 영상에 올라와 있어요. 우리가 일한 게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몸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신랑이 이제 손재주가 있다 보니까 다 했거든요. 했고 그래서 정말로 보면 뭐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은 공기도 너무 좋고 살기가 좋겠어요. 좋으시겠어요. 뭐 무공해 음식도 드시고 뭐 이런데 그게 정말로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. 시골에 오시려면은 정말 각오 단단히 하고 오셔야 되고요. 뭐 무공해 그냥 먹는 무공해 아닙니다. 정말로 열심히 땡 뱉어서 일해야 되고요. 또 그리고 이제 그 시골에는 사람이 주위에 우리 또래들이 없습니다. 없고 전부 남아는 어른들이시기 때문에 어떤 소통하는 문제에서도 많이 힘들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오늘은 제가 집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지만 집수리 같은 것도 집주인들하고 잘 상의를 하셔야만 하지, 보통 보면 집은 그렇습니다. 들어와서 사는 조건으로 해서 고쳐서 그냥 살면서 하면은 그냥 가게를, 집을 싸게 해준다 이런 말을, 물론 그걸 실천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게 잘 생각을 해보시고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시골에 귀촌을 생각하고 귀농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하고 싶은 말이 꼭 지인들이나 아니면 요렇게 요런 귀촌을 하고 계시는 분들 실제 어떤 그런 곳에 와서서 사계절 1년 동안 한번 와보세요. 와서 중간중간에 계절 바뀔 때마다 한 번씩 와서 일도 해보고 같이 이렇게 체험을 해보셔야지, 그냥 말만 듣고 오면 정말 드라마 속에 어떤 그런 환상을 갖고 오시기 때문에 정말 사는데 불편이 많습니다. 그리고 정착하지 못하고 돌아가니까 생각 잘 하셔서 그렇게 결정을 하시면 좋겠고요. 조언해 주실 분들이 옆에 있으면 좋죠. 근데 그거는 그냥 지식으로만 하는 조언은 정말로 필요가 없습니다. 실제로 와서 체험을 해보고, 아, 내가 이 정도는 내가 겪어내겠다, 내가 이 정도는 이 시골에서 내가 해낼 수 있겠다, 어떤 그런 그게 있어야지. 그냥 말만 듣고 오면은 정말로 환상입니다. 환상. 그래서 실망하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서 이렇게 귀촌 귀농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해봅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가 자꾸 이렇게 퍼지고 있으니까, 더 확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조심하시고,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